교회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면 별것이 아닙니다. 가정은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 사는 것이죠. 다른 데서 다 틀립니다. 교회 나와야 맞춰가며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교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부부가 맞춰 맞는다. 저 사람하고 맞아서 산다. 몇 사람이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 사람하고는 잘 맞아가지고 내가 산다. 아니요, 안 맞는 사람끼리 사는 거예요. 교회 나와야 맞춰가며 사는 거예요. 교회 떠나면 모든 것 옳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지금은 개인이든 나라든 한 번 무너지면은, 한 번 무너지면은 이삼백, 이삼백 년간은 일어나기 쉽지 않습니다. 지금은 한 번 무너지면은 정말 나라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여기 보세요. 일어나기 어려운 거예요. 따라합시다. 주여, 은혜를 주옵소서.
주여, 은혜를 주옵소서.
은사를 주옵소서.
은사를 주옵소서.